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이번 시간 접영할 때 가슴 누르기, 가슴으로 눌러라고 엉덩이 들고 가슴 눌러 많이들 들어보셨죠? 배워봅시다. 자, 그럼 가슴 누르기 접영이 어떤 건지 한번 봐야겠죠? 기존의 초급 단계에서 배우던 접영과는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초급자 접영에서는 물타기 접영이라고 하죠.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접영. 하지만 가슴 누르기 접영의 특징은 팔이 가슴과 함께 내려가지 않고 물을 딱 걸어서 다음 동작을 준비하는 겁니다. 이 동작에서 엉덩이를 들고 가슴을 누르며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웨이브 접영은 뭐냐? 접영을 처음 배우면 물타기 동작을 느낌 잡기로 많이들 배우실 거예요. 이 부분은 접영의 입수와 출수의 이해를 돕기 위한 동작이지, 접영 중급자 위로 올라가기 위해선 과감히 버려야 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손끝부터 해서 큰 웨이브를 그리는 게 웨이브 접영이라고 하면 영상에서 보이듯 많이 내려가고 많이 올라오죠. 내가 앞으로 잘 나가기 위해선 손끝을 움직이지 말고 가슴과 엉덩이만 모두 화이팅! 지상 동작으로 한 번 더 머리가 팅 합시다. 자, 일단 가슴 누르기 지상 버전, 팔이 돌아와서 입수되는 지점에서 잠시 스탑 멈춰주세요. 여기서 실제로 멈추는 동작 없이 연결이지만 지상 동작을 연습할 땐 조금 더 과장해서 멈춰서 연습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에는 웨이브 접영 지상 동작, 지금처럼 상체가 숙여지며 손끝도 함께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앞으로 이렇게 수영하면 초급자 접영입니다. 손끝 고정, 가슴 누르기 합시다. 한 팔씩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왼팔은 가슴 누르기 팔 동작이고 오른팔은 웨이브 접영 팔 동작입니다. 벽에 받치고 있는 팔 동작을 앞으로 추진하는데 더 많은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저처럼 벽에 손을 받치고 연습해 보세요.
머리를 고정해야 될 것 같아요. 머리를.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화이팅! 이번에는 킥판 잡고 가슴 누르기를 연습해 봅시다. 킥판을 잡은 손을 최대한 아래로 누르지 말고 엉덩이를 들며 가슴을 눌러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물속에서 한번 볼게요. 킥판을 잡고 하는 이유는 팔이 어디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진행하는 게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킥판이 움직이지 않으면 조금씩 팔을 돌리며 연습. 접영 가슴 누르기를 시작할 때 처음부터 팔이 수면 가까이 고정시키려고 하면 팔도 어색하고 많이 뻐근하실 거예요. 처음엔 그냥 팔을 아래로 상체와 함께 내려가지 않게만 고정시킨 상태에서 연습해봐요. 또 다른 팁을 드리면 가슴 누르기를 할 때 입수킥, 즉 엉덩이를 드는 킥을 무릎을 구부려서 차려고 하지 마세요. 타이밍도 무너지고 팔을 고정시켜 자세 잡는데 방해가 됩니다. 물론 처음 연습할 때 말이죠. 팔을 고정시키는 게 어느 정도 적응이 되셨다면 이번엔 조금 더 많은 물을 걸어 당길 수 있게 팔을 입수와 동시에 수면 가까이 고정시켜줍니다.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니 접영 잘하고 싶은 분들은 반복하세요.